아씨, 이제 여기 올라왔구나. 빡세겠는데? 아, 디프락이 없어서 이 녀석이.
나한테 한 말은 아니지?
그거 가져와야 될 수도 있겠다.
어, 그러니까 혼잣말이지?
캐터필러 형님. <clears throat> 그거 가져와야 될 수도 있겠다.
이거 혼잣말을 자주 하냐?
<laughs> 캐터필러 형님. <laughs> 잘 들었어?
혼잣말을 자주 하는 스타일이구나.
잘 들었어?
와, 다 싫었다. 아이씨.
<laughs> 뭔데? 오, 의외로 잘 올라가. 이것이 나비스타의 진정한 힘인가?
아, 너가 저번에 떨군 이유를 알겠다.
어.
하나를.
<laughs>
약간 애매하네, 높이가.
딱 하나 두 개가 막 위에 떠 있어. 코너 빠르게 돌면은 이제 굴러서 떨어지는 거야. 와타시 은근 잘 올라왔을지도. 이름이 걱정인데 가는 거는 이제 걱정이 없는데.
저속 플러스가 있으면 저속 플러스를 안 쓰고 저속을 쓰는 이유가 뭐지?
너?
어,
왜 그랬어?
왜 그런 거지?
왜 그랬어? <laughs> 왜 그런 거지? 괜찮아, 버텨 버텨. 계속 초록색일 거야. 저기 연료 떨궈져 있는 거 진짜 개웃기네. <laughs> 어떻게 연료를 끌고 여기로 올라갈 생각을 했지? 미친놈인가?
좋았던 기록이 새록새록 나는구만.
그러게. 예. 다 올라왔다. 큰일 났네. 기름 없는데? 캐터필러 형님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그렇군.
큰일 났네. <laughs> 캐터필러 형님 있어야 될 것 같아.
어, 알았어. 수고해.
<laughs> 캐터필러 형님이 있어야 될 것 같아.
안타깝네.
<laughs> 아, 왜 가는 길이 이렇게 멀고 험했나? 왜 이렇게 멀지?
사실 그 전 맵에서, 이 다음 맵에서 가는 게 맞긴 해.
그래?
어, 이게 훨씬 편.
난 다음 맵이 왜 긴 줄 알았지 더? 아니 그걸 왜 나중에 알려줬어? 그리고 <laughs> 알려줬어야지.
안 물어봤잖아.
아 근데 여기 길 너무 끔찍하다 진짜. 길이 이 정도였구나. 어 뭐야?
네.
아니 말도 안 되는 진탕에 지금 껴있어. 약간 비양심적인 지금 곳에 껴있어.
아, 이거 돌 뭐야? 아, 이거 못 올라가.
아 좀만 더.
얘라도 이동시켜놔야겠다. 얘라도 이동시켜놔야겠다. 기름 없다. 가자. 얘도 옆에서 가는 게
밑에 쪽으로.
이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. 아, 밑에서. 가자. 맵이 다 기억이 나네. 자존심 상한다. 맵이 기억이 나. 맵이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빨리 깼어야 됐던 거 아닌가? <laughs>
그런 맵은 존재하지 않아.
존재할 수가 없지. 오야. 야, 역시 캐터필러 형님.
캐터필러가 왜 이렇게 기름을 많이 쓰는 것 같지?
몇 리터씩 먹고 있는데?
희한하네. 20, 20, 23?
적당히 먹고 있네.
24?
원래 그 정도였잖아.
그랬나?
High Roller Metals. High gear 놓고 하면은 금방 갈 수 있을 거야, 우리 캐터필러 형님이면. 오이오이 믿고 있었다고. 진짜 잘 가긴 한다. 와, 여기 그냥 가네. 아, 근데 오르막길 힘들어한다. 무거워가지고.
위에서 나무 떨굴 거지?
안 떨구는데, 근데 떨구려면 크레인 있어야 돼.
아하.
그 다른 미션들이 좀 지금은 걱정이 되는 수준? 아이씨, 뭔 소리야? <clears throat>
행복한 소리.
어허. 너가 행복하려니 나도 행복하다.
너무 행복하다. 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중형 통나무를 옮길 수 있으니 너무 행복해.
<laughs> 통나무 분명히 끝나고 나면 도와주러 올 거지. 뭐 역시 뭐 친구 좋은 게 뭐지?
아니지, 이제 다음 맵, 아니, 중형 통나무 필요한 미션이 더 있으니까 이제
<laughs> <clears throat> 무슨 소리야, 함께 해야지.
그것들 해야지. <laughs> 너가 긴통나무를 너무 좋아하니까 내가 그걸 빼앗을 수 없지.
아, 나 싫어해.
아니야, 너 좋아해.
<laughs> 아, 싫어해. <laughs>
넌 긴통나무를 좋아한다고.
언제부터?
<laughs>
<laughs> 지금부터.
와, 여기 너무 좋다. 제주도 올라가는 길.
나 지금 긴 통나무 가지고 거기 어떻게 올라가야 돼? 나 지금 계속 짱구 굴리고 있거든? 답이 없어. 잘 가긴 잘 간다. 그때도 캐터필러 형님 가지고 끌고 올라갔던 것 같기는 한데.
캐터필러 압수.
어허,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?
너가 언제부터 캐터필러를 그렇게 썼다고.
지금부터라도 열심히. 아, 이거 어떻게 올라오지?
캐터필러는 너의 플레이 스타일과 맞지 않아.
내 플레이 스타일이 도대체 뭔데?
고난과 역경을 즐기는 스타일이었지.
충분히 즐겼어.
<laughs>
<laughs> 충분히 즐긴 것 같아.
근데 뒤에 차가 밀어주니까 생각보다 잘 올라가는데?
아, 그래? 뒤에 차가 잘 올라가나 보지. 밀기까지 하는 거 보지. 그래도 돌아가는 길은 내리막길이라서 갈만하겠다. 좋아.
와, 올라왔다.
다 올라왔어?
어.
빨리 올라가는걸?
아이씨, 근데 나무 하나 떨어뜨리네.
<laughs> 다 올라와서 한 거야?
개빡치네. 하나 떨어뜨렸는데.
나 도와주다가 그 지나가는 길에 죽고 가면 되겠네.
아니지.
<laughs>
무슨 소리야. 지금 주워야지.
<clears throat> 아, 왜 괜찮은 거 맞나? 라비스타 존내 힘들어.
왜 애를 힘들게 해.
강하게 길러야지. <laughs> 와, 진흙탕 가니까 다시 새삼스레 캐터필러 형님의 위대함이 느껴진다.
뭐 키보드 소리가 오늘 왜 이렇게 현란해? 뭘 그렇게 클릭하고 있는 거야 오늘은?
현란한 크레인 스킬을 보여주고 있지.
크레인. 할만하군. 아. <clears throat> 좋아 좋아 좋아. 와, 나무 싣고 안 싣고 차이가 너무 큰데.
잘 오고 있니? 그러네. 잘 가고 있네. 다행이다. 너무, 너무 좋겠다.
너무 너무 힘들어.
어?
꼭 너의 도움이 필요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.
나는 안 되는데?
어? <laughs> 중형 통나무 잘 되고 있니?
아니, 나 너무 힘들어.
아이씨. 웃기지 마.
나 지금 하나 떨궈가지고 힘들어.
<laughs> 그렇구나. 하나 떨궜구나.
너도 그 기분 알잖아.
맞아.
나는 그 떨어진 걸 주워야 한다고.
<laughs> 그 쉬운 길에서도 떨궜구나. <laughs>
무슨 소리야. 나 이거 올라가다 떨어졌는데.
아, 근데 거기 오르막길은 킹정이지. <laughs>
하마터면 강에 떠내려갈 뻔했어.
쭉 미끄러져서 아래까지 흘러갈 뻔했다는 얘기인가?
그렇지.
되게 행복했겠다 그랬으면. 아쉬웠겠는데?
아, 역시 체인이 있으니까 잘 올라가네.
진짜로? <laughs> 오케이.
역시 타이어는 체인이다.
오케이.
바위를 딱 뚫고 뚫고 지려 밟으면서 가는 거지.
그렇지.
야스.
지려밟다. <laughs> 오랜만에 쓰는 거. 주웠니?
어?
주웠어?
아니, 주웠는데 올라가기가 힘들어.
하긴 거기 올라가는 연습 많이 해놔야지.
넌 못 지나간다.
<laughs> 지나갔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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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왔다, 왔다. 와, 괜찮은 거 맞나 이거? 깜짝이야. 후진을 넣고 있었다니. 아까 여기 지나갈 때 괜찮게 지나간 것 같은데. 나간다, 간다, 간다. 자, 허?
어?
어이가 없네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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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마인크래프트야? <laughs>
나왔다고?
나왔다.
아.
<laughs>
<laughs> 아, 이제 곧 다 올 거야.
뭔 소리야? 그런 가고 있는 건가? 아, 이게 힘이 세구나. 로우 플러스랑 로우랑 로우 마이너스랑 차이 알았다. 로우 플러스로 하면은 속도는 빠른데 힘이 세진 않고, 로우로 하니까 못 끌던 걸 끌어. 그리고 속도를 붙고 나서 로우 플러스 가니까 힘이 괜찮은 상태로 계속 쭉 간다. 그렇다고요.
고마워.
왠지 안 듣고 있을 것 같아서 얘기해봤어.
아니야, 듣고 있었어.
<laughs>
게임을 며칠을 하고 알아낸 사실이지, 이게? 무려?
몰라.
1년 만에 알아낸 사실인가?
알게 뭐람. 너도 몰랐잖아.
나는 몰랐지. 나는 애초에 플러스가 아닌 건 쓰지 않아.
<laughs>
<laughs>
플러스만 썼던 거지.
특히 마이너스는 아예 쓰질 않아.
마이너스는 진짜 쓸만한가 이거. 아, 그래도 잘 간. 아, 왜 이렇게 못 가?
뭐야?
<laughs> 응?
뭐지?
왜?
무슨 말이었지 방금?
뭐가?
왜 이렇게 잘 가 못 가는 뭐야?
<laughs> 잘 간다고 한 적 없는데? 왜 이렇게 못 가냐 그랬지?
방금 잘 간다고 한 거 아니었나?
무슨 소리야? 어허, 이 친구가 듣고 싶은 소리만 듣는구나.
잘 간다면 다행이고.
잘 간다는 소리 아무도 안 했는데.
누구야? 누가 했어?
와, 넘어지지 않겠지? 으아케! 크레인이 필요해, 우리 친구야. 크레인이 필요해.
아, 화장실 좀 갔다 와야지.
<laughs> 크레인 필요해. 아, 거의 다 와서 저리 되나? 아, 왜 왼쪽에 걸려있다 생각했지?
설마 아직도 크레인이 필요하진 않겠지?
<laughs> 설마 갑자기 필요 없진 않지. <laughs>
아하.
생각보다 멀리 걸리네.
뭐 어떻게 딱 연료 옆에다가 떨어뜨렸냐?
그러니까 똑같은 그곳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졌어. 사람은 역시 진화를 안 해.
전혀 성장하지 않았어.
전혀 성장하지 않았어. 뿌듯해. 사람이 말이야, 성장하고 그러면 재미없잖아, 그지? 해줘서 고마워. <laughs>
원래 사람은 하루하루 발전 없이 살아야 보람찬 거야.
그렇지, 그렇지. 똥 만드는 기계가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알아?
지금의 나처럼 말이지.
<laughs> 뭐래? 아, 여기 진짜 길 얘가 얘 안 되던가? 아, 얘가 잘 가는데. 아.
뭐야?
왜?
누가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?
업그레이드라니. 빠르게 고민하는 소리였어. 예를 들까 쟤를 들까.
근데 왜 운전을 하다가 말어?
아, 기름 없어서.
아, 이름이 왜 자꾸 없지?
그러니까 일단은 제 나무도 살려야 되니까 출동하고 있는.
아, 그럼 나 안 가도 되네?
아니야, 가자. 나 분명히 가다가 안 될 거야.
누가 이렇게 다 부시고 가? <laughs>
<laughs> 마음이 급해서. 얘가 잘 가긴 잘 간다.
트럭은 잘이라는 수식에 어울려. 잘 가, 잘 안 멈춰, 기름 잘 먹어, 데미지 잘 입어, 잘 넘어져.
잘 넘어져. 너한테 딱이네.
나랑 비슷한 친구가
앞으로 걔만 사용하도록 해.
아니야. 오, 잘 가네. 길 건너는 것도 나름 괜찮게 가네. 야, 뭐야 이 트럭.
아니, 뭐 이렇게 빨리 갔어?
그니까.
나의 도움 필요 없겠다. 난 그냥 좀 쉬어야겠다.
보험은 들어야지. <laughs> 아니야, 보험은 들어야지.
날 보험 따위로 사용할 생각이야?
아, 다음 미션? <laughs>
다음 미션은 같이 해야 되니까.
그러면 저기 올라갈 거나 도와줘. <laughs> 올라가야 될 때나 도와줘.
또 혼자 할 수 없지, 미션을.
아, 나.
너는 의리가 아니지.
아니, 그게 의리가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오르막길만 잘 올라가면 되는데.
너의 고통받는 모습을 또 보고 싶은데.
빨리 와. 지도로 보지 말고. <laughs> 와, 근데 얘 진짜 잘 올라가네.
네, 뭐, 나 오지 말라고 계속 얘기하네.
아니, 진짜 못 올라간다. 와, 미치겠다 진짜. 와, 야, 이거 올라가다가 또 분명히 기름 다 떨어지게 생겼는데 어떡하냐?
그러게, 어떡하냐.
어떡하지? <laughs> 아이씨, 아이씨, 가불기야.
그러게 말이야. <laughs> 어떡하면 좋냐?
<laughs> 아, 나. 넘어질 리 없지. 아, 넘어질 리 있지. 아씨, 뭔 말을 못 하겠네. <laughs> 아,
긴 통나무 뭐야, 얘.
뭐가?
벌써 여기까지 왔냐?
나?
어.
아, 지금 트럭 본 거네.
얘가, 얘가, 얘가 기름 없다 안 되냐?
생각보단 빨리 왔어. 오기는. 어.
어떡하면 좋냐?
그러게, 어떡하면 좋냐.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. 얘 세우는 거 심하긴 하구나. 어어어어어.
어?
<laughs> 나무 또 춤추네. 댄싱 머신이야. 비보이 댄스. 제일 말 안 듣는 놈부터 빨리 들어올려.
넌 잘 해낼 거라 믿어.
아이, 도대체 뭔 소리를 하는 건지 알 수가 없네. 으아.
음,
에이.
너무 행복한 드라이빙이고.
꿈꾸던 드라이빙이잖아. 그지?
머드 타이어가 이렇게 좋았나?
어?
개잘 가네. 머드 타이어가 이렇게 좋았나?
<clears throat>
개잘 가잖아.
뭐야, 타이가야?
아니, 머드 타이어.
머드 타이어? 머드 타이어 좋지.
이래서 머드 타이어, 머드 타이어 하는 거구만.
왜 머드 타이어를 안 쓰는 건지.
<laughs>
<laughs> 도대체 어떤 사람이 체인 이런 걸 끼는 거야?
자주
여기서.
체인의 위대함 아직 모르는구나.
<laughs> 와, 힘없이 그냥 풀어버리는 거 개짜증나네. 아니, 왜? 지렛대처럼 밀어서.
듣다 하니 잘하고 있는 것 같군.
아니야, 안 됐어, 안 됐어. 아니, 뭔 말을 못하겠네. <laughs> 씨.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, 간다, 간다. 근데 생각보다 빠르게 담기는 했다.
역시 마음가짐이 올바르면은 모든 일이 잘 풀리는 거야.
내가 어떤 마음가짐을 했는지 알려줄 수 있니? <laughs> 내가 어떤 마음가짐을 <laughs>
혼자서 꼭 해내고야 말겠다 이런 친구의 도움을 받지 않고 혼자서 꼭 해내겠다라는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하지 않았어?
내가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했나? 내 자신도 모르는 나의 마음가짐을 알려주다니 이건 대단한 친구인걸? 그러니까 도움도 도와줄 줄 아는 그런 아주 좋은 친구인 것 같아.
음, 그치?
아니, 뭐 했다고 또 벌써 저녁 때 가냐?
음, 순조롭네.
왜? 그치. 아직 1시간 20분밖에 안 됐으니까 당연히 하나도 못 깨는 게 맞는 거지.
그치?
응.
물론 나는 내 역할을 다 하긴 했어.
내 역할이 어려운 거기는 했어. <laughs> 내 역할, 급 당황. <laughs> 내 역할이 어려운 역할이기는 했어. 그치?
그치?
중형 옮기고 있는 거야?
중형 다 했는데?
아니, 다른 거 뭐 하려고 뭐 하고 있어?
아, 니거 움직이고 있지.
<laughs>
아니, 뭐, 하지 말까?
아니. 좋아서.
어, 그래.
그래. <laughs> 당연히 기름 준비되어 있겠지?
어디에?
내 가는 길에?
글쓰다.
<laughs> 당연히 되어 있겠지. 내 마음을 헤아려주는 친구인데.
아씨, 큰일 났네.
또 큰일이 났어?
어.
야, 왜 이렇게 멀리 있는 쓰냐? 바로 옆에 있는데?
어디에?
바로 옆에 내 차 있잖아.
어, 그렇네. 언제 이거 왔냐?
난 다음 미션 깰 준비를 해놨지.
벌써? 대단하구만. 기름 좀 빌려갈게요.
뭐 하는 거야?
응? 고마워. 기름 조금만 썼어. 아니, 안 썼어. 좀 남겨놔. 언젠간? 기름 탱크도 있었네, 가까이. 아, 제발 갈 수 있게 해주세요. 좋아. 든든하다. 통나무가 무겁기는 하다. 와. 오케이. 올라왔고. 2단 넣고. 격오 넣고 싶다. 격오. 됐다. 오. 막힌 똥 뚫린 느낌.
아, 얘 왜 이렇게 힘이 없냐?
그러니까 말이야. 오르막길 올라가고 있어?
얘 너무 못 올라가.
막 하면서 바퀴 안 구르지 않냐?
아예 지금 고비 구간도 아닌데 못 올라오네.
그 L로 바꿔봐, L.
L이야.
그러면 모르겠어. <laughs> 캐터필러 형님이 해결해 줄 거야.
어찌어찌 가고는 있는데 내가 후진했다가 추진력으로 조금씩 조금씩 가니까 가지긴 하는데.
어. 반동 이용해서.
어.
<laughs>
아이 돌씨.
하나. 아, 나 씨.
<clears throat>
아, 너무 힘든데. 오, 거기 들어갔다. 격오, 격오. 어디까지 왔어?
잠깐 이것 좀 탈 수 있어?
어?
잠깐 이거 대리 렁온 좀 타줄 수 있어?
왜?
좀 올려보내게.
아마 나도 근처까지만 가고. 거기다. 아, 거기 고비네. 거기 돌 있는 곳. 오씨, 잠깐만. 어, 여기다 잠깐 주차하려고 그랬는데 얘가 점점 막 떨어지고 있어. 야. 와, 데미지 터졌어. <laughs> 개어이없네.
아이씨. <laughs>
<laughs>
으아!
왜? 방금 뭐 트럭 넘어진 소리 났다?
오씨, 안 넘어졌어. 지금
뭐 엔진 떨어진 소리였던 것 같은데.
넘어지기 한
어째서지? 무슨 일이 있던 거지?
바위가 그런 것 같은데? 나 이거 안 탈래.
뭔데?
나비스타.
나비스타 뭔 일 있어?
약간 주차가 이상하게 되어 있는데?
그래?
아니, 타이어가 4개나 터진 거야?
나?
레전드. <laughs> 아까 그거 하는데?
그거 그냥 한번 걸리더니 갑자기 나야가 뭐 두두두 하고 터지더라고. 어이가 없어가지고. 뭐야?
나 불안하니까 타지 않겠어.
타고 안 타고를 떠나서 아예 못 올라가. 아니 이거 어쩌면 좋지? 아, 좀 올라가라. 됐다. 나중에 거기 또 올라가기 힘들잖아.
아니, 얘는 잘 올라가.
그래? 그럼 내려와.
아,
<laughs>
다 왔네.
계속 가고는 있어. 힘만 잡히면 잘 가는데. 아, 왜 안 걸리냐?
걸렸는데?
걸렸냐?
뭐야, 버그인가?
나한테 안 걸렸어. 어.
다시 해봐.
더 가까이 와요.